오! 하하하. 그래서 이거 AS 전화할 거니까 산 곳에 한번 들고 갈게요. 또 학교에서 영상 찍는 거 까먹었고 이 수업 갔다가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약 먹고 친구 만나서 건축학과 졸업 전시회 보러 갔다가 참고할 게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 보고 카페에서 과제하다가 다시 집에 와서 밥 먹고 약 먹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잘 예정입니다. 방금 집에 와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집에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잠시 장 보러 가야겠어요. 근데 집 바로 뒤에가 마트여가지고 그냥 빠르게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카드만 들고 가야겠다. 헤헤. 헤헤헤. 장 보고 있어요. 딱히 뭐 살 건 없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장 봐서 집 갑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들 받았어?
머리 고정용으로 이렇게 하고 흰 옷에 튈까봐 잠옷 갈아입기 귀찮아서 그냥 묶어놨어. 전 비빔면 먹습니다.
어?
뭐예요? 그 아저씨가 안 먹었어요?
그래, 아저씨가 안 먹었어. 니들 그냥 귀여워서 사주는 거야.
아까랑 똑같지만 밥 먹고 나가고 있어요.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모질이. 모질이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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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귀여워. 하나도 안 쏟고 성공했어요.
참 쉽죠잉? 이거 어떡해.
고! 땡!
하하하.
자, 여기 졸전.
조용해. 봐서요.
감상평 빨리 얘기하자. 어땠는지.
참고할 게 많았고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맞아.
나는 지금 4월 때부터 12월 때까지 하는데도 힘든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6월에 끝내는지 정말 대단하고요.
와, 그러면은 이분들은 3월부터 6월은 아니겠지? 1월?
그니까 모르겠어.
기간이 맞지?
아무튼 간에 멋있고요.
공간 디자인 대전한다.
안녕히 계세요. 케이블 하나로.
빵버터랑 고구마 휘낭.
초라한 우리.
<laughs> 자리 좀 늘려주세요. 집에 왔는데 이제 또 나가야 돼요. 센터원 가야겠어요. 이번 주에 신발 샀는데 오늘이 이제 3일째 쉬는 날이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그 밑에 밑창이랑 이렇게 위에 가죽 부분? 본 몸체가 본드로 원래 붙어져 있는데 본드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거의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AS 전화해보니까 산 곳에 한번 들고 가보래요. 그래서 지금 다시 센터원 가야 돼요. 그래서 신발 좀 닦아가지고 가려고 다시 집에 와서 신발 갈아 신고 이제 이거 신발 넣어가야 되니까 만약에 또 AS 바로 맡겨버리면 이게 제가 나중에 신고 올 신발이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이 부분이 엄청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본드가 거의 없고 얘를 보면 얘는 엄청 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되는지 여쭤보려고 전화해보니까 뭐 이게 산지 얼마 안 됐는데 <coughs> 이렇게 된 걸 본 거면 하자를 수리 접수할 수 있다 해서 하자 접수를 하던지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질서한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도착했어요. 신발 이슈 때문에 너무 슬퍼서 H&M 쇼핑 왔습니다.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고 무슨 12원 모시기에 보내주신대요. 뭐 2, 3주 걸린다고 해가지고 다음 주 놀러 갈 건데 못 신게 됐어요. 이 정도면 퍼스널 퇴근, 퍼스널이 퇴근인가? 아.